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네, 마의 대륙 알테마 웨폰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체력 사십 들고요. 녹마법을 사용해야 되고 십 턴 이내로 완료를 해야 되고 다섯 명 이하로 클리어해야 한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친구분을 친구분은 그냥 짱짱 세신 분 한 분 데려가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친구분을 데려갈까? 네, 좋아요. 음, 네, 이성투사 제노 친구분 데려가면서 음, 네, 요 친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 네, 일단은 멤버 소개 들어갈 텐데요. 어, 야수형이기 때문에 이 플리트가 좋겠죠? 음, 그리고 어, 골렘, 골렘, 골렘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하면 될까요? 그리고 네, 공략을 모르니까 어, 네, 시간이 없어서 공략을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왕의 갑옷, 왕의 갑옷 입어버리기. 네, 좋습니다. 요렇게 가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멤버, 네, 광야의 참모 니꼬르 요렇게 세팅해뒀고요. 버퍼. 네, 두 번째 멤버 성강의 라이트닝 요렇게 세팅해뒀습니다. 딜러 뭐가 좀 세진 것 같은데. 네, 세 번째 멤버 용병 남자 탱크 디버프. 네, 네 번째 멤버 에어리스 힐러. 네, 좋아요. 네, 다섯 번째 멤버 우리 친구분 이성투사 제노 딜러 요렇게 세팅해두신 친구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꼬꾸루꼬꾸꾹. 좋습니다. 알테마 웨폰 뭐 머리만 나오네요. 네, 좋아요. 일단은 버프를 해야죠. 버프를 하기 전에는 아니고 혼백중일 난공불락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용병 남자 일단은 돌팔매를 땡길까요? 자, 그리고 에어리스가 더블 limit로 라이프 스트림 용병 남자. 자, 그리고 음, 일단 세토를 한번 넣어두죠. 피가 얼마나 달지 모르니까 열 턴 이내에 잡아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조금 네, 예열을 하도록 할까요? 자, 이성투사 제노는 제가 하는 걸 봐서 뭐 결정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좀 예열을 해보자고요. 자, 요거를 사용을 하고 요거만 쓰면 되나요? 아닌데, 제노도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불속성 부여는 할 필요 없으니까 일단 잔잔한 거울 란 한번 넣어두죠. 별로 세진 않고요. 파이라 파워 전기 이렇게 해보지만 어림없죠. 자, 용병 남자는 이번에는 정의로운 검 한번, 아니다, 다음 턴에 정의로운 검 넣어주고, 지금은 일단은 선진의 수호. 자, 성광의 라이트닝은 네, limit 써줄 거고요. 자, 그리고 어, 일단은 이거나 쓸까요? 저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 이동투사 제노를. 자, 그냥 잔잔한 거울 표, 네, 요렇게 사용을 하죠. 자, 광해 참모 니콜은 일단은 뭐 마원알류, 마원알류나 해줄까요? 잘 모르면 마원알류, 마원알류지 뭐. 아니다, 요걸 한번 해주고 한 턴 쉴 거니까 혼백충일 한번 해주고 마원알류. 그리고 에어리스는 일단은 세토를 한번 넣어주면서 네, 대지호흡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좋아요. 라이트닝 limit 나가면서 라이트닝 예열 다 됐고요. 근데 끝날 것 같죠? 다음 턴에? 아주 쉽게 끝날 것 같은 느낌. 정신을 파괴합니다. 열심히 때려보지만, 자, 용병남자 마지막으로 정의로운 검 한번 해주면서 성강의 라이트닝, 네, 러시아 설트, 이동투사 제노는 표호하면서 마무리해버리죠. 좋습니다. 애덤이 충분히 준 것 같아요. 별로 오래 걸리지 않네요. 녹마법 안 썼다! 그렇다! 나는 녹마법을 안 쓴 것이다! <laughs> 아, 까먹고 있었어요. 네, 여러분은 네, 녹마법 꼭 <laughs> 사용하고 클리어 하시기를 바랄게요. 네, 이렇게 날려먹다니 정말 나다웠다. 좋다. 좋았다. 아주 좋았다. 어, 네, 소환을 하기는 좀 그렇고 뭐 할 거는 없네요. 네, 하지만 아까 해서 할 건 없으니까 네, 티켓 한 장, 네, 허무하게 한 장 날리면서 두 장 쓸까요? 아니야, 좀 아껴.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짠짜라짠짠짠.
짠! 과연? 에헤이, 윌, 윌리엄 나왔고요. 뭔가 조금 아쉽지 않습니까? 조금 아쉬우니까 이엑스 티켓 한 장 긁어버리도록 하죠. 세 장 긁을까요? 뭔가 살짝, 살짝, 살짝 좀 간지러운데? 러셀 나왔고요. 안 간지. 이거 착각인가 봅니다. 그러면 두 장 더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허시는 할 수 있을까요? 네, 못하고요. 쿠루루짱 나왔고요. 쿠루루짱. 네, 마지막 티켓 한 장, 네, 사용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네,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 짓고요. 네, 다음 주부터 이제 지스타 끝나니까 다음 주에 다음 주부터 조금 네, 여유가 있을 때 이것저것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지치네요. 월화수목금토하고 막 그 중에 막 밤새는 날 막 이렇게 저렇게 들어있고 그러니까 힘이 없어. 어떡하지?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 요렇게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어, 항상 죄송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뭔가 좀, 네, 많이, 많이 뒤처졌어. 지금 하도 회사가 바빠가지고 이렇게 일이 터지고 막 그래서. 네, 어쨌든, 어, 다음 주? 다음 주는 어차피 바쁠 거고, 지스타 끝나는 것까지, 네, 토요일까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어, 다다음 주부터, 다, 결국 다다음 주구만. 네, 다다음 주부터는 조금, 네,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해요. 그럼 빠이용.